안녕하세요, 헬로피노입니다. 어, 오늘은 네일 아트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큐티클 제거 같은 거 하고요. 팔린이는 네일 아트까지 하려고요. 사디카.
You can take video inside.
응.
เอ่อไปถ่าย
ค่ะเป็นที่ทำเล็บนี้
ไม่ได้ตอนนี้มีลูกค้าไม่เป็นไร 응.
อ๋อเหรอ
นะคะ
여기 이런 것도 있네.
ถ่ายได้สิได้กี่สีอะคะ
ได้สองสีค่ะ
한국에도 이렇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 네일 아트를 와봤어야지, 네일숍을. 일단은 지금 팔린이의 손 상태는 이럽니다. 했었던 것도 있는데 벗겨진 것도 있어서 뭐를 추천해줘야 되지?
สีนี้สวยไหม สวยไหม Purple pastel
니러 있어야. 이런 거 괜찮지 않나? 이런 거? 아니, ไม่สวยหรอ
อันนี้ light
아, 뭔가
ใช่
저는 요런 거 하자 그랬는데 요거는 손톱 좀 길어야 예쁘대요. 맞나요? 지금 팔린이 손톱이 좀 짧아서 저거 하면은 안 예쁠 것 같다고 하는데
ค่าสีเจลห้าสิบเปอร์เซ็นต์
태국에서 네일샵은 처음 와보는데
ต่อเจลก็อยู่ได้นานนะคะ
이렇게 되어 있네.
ต่อเจลเท่าไหร่
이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굉장히 많아요. 이게 다, 이게 다 매니큐어예요? 설마 매니큐어 종류가 이렇게 많은가?
อ่ามันก็เลยฉีก แล้ว มันก็ออกเป็นแบบนี้ค่ะแต่ว่าอันนี้ยังไม่อันนี้ต่อ
열심히 고르고 있는 팔린씨. 네일 아트 사백 바트. 제 손이 진짜 안 예쁜데 큐티클 제거하는 게 이백 바트. 그렇대요.
โนพาสเทลอันนี้ข้างละสีได้ใช่ไหมคะ
ค่ะได้ค่ะ
นิ้วกลางมันจะฉีกนิดนึง
팔린이의 손톱이 어떻게 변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뒤쪽에 또 따로 손님들이 있어서 목소리를 크게 못하겠어요. 어, 뭔가, 뭔가 왜 이렇게 힘들지? 이 공간? 응. 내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저 뭐 하는 건지. 한국에서도 저렇게 하나요? 모르겠나. 난 저도 손을 좀 해야 돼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손톱이 요래요. 손톱을 어려서부터 좀 물어뜯어서 어디 좀 내놓기 부끄러운 손톱이에요. 일단 제 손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팔린이가 가자 그래서 같이 온 거긴 하지만 손톱 정리는 저한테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또 다시 깨물어 뜯을 테니까. 지금 살짝 따뜻한 물을 줬는데 따뜻한 물에 손톱을 불리나 봐요.
อ่า You can see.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렸을 때 자기 전에 엄마가 등 긁어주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뭔가 되게 편안해요. 그러니까 막 그런 느낌들 받으신 적 없으세요? 어, 어렸을 때 잠드는데 엄마가 등 긁어줘요. 근데 가렵지 않아도 엄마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것 자체가 좋은 거. 근데 이거를 받아보니까 이게 직원분들이 손을 이렇게 이렇게 손톱을 해주는 게 그냥 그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뭐 더 예뻐지고 말고를 떠나서 저는 그랬어요. 그냥 그 기분 자체가 굉장히 좀 오랜만에 어 좀 편안해지는 그런 음, 마사지 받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아서 좀 그랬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큐티클 제거를 해보는 그 소감은 그랬고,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한 번 더 해보고 싶네요. 음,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굉장히 상쾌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기회가 있으면 태국에서 또 이렇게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끝!
할린이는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지금 배고프다고 계속 찡찡거려서. 그리고 파무, 어,
ไม่สวย
สวย อยากกินอะไรนะครับ
เดินดูก่อนนะคะ
ค่ะ 바이바이.
ค่ะโอ๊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이게 아까워서라도 좀 물어뜯는 걸 참아봐야겠어요.